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부르셨고 우리의 예배를 원하시며 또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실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뜻을 깨닫기 원하오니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일 예배를 위해 이 자리에 모인, 또 이 자리가 아니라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마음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 방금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 이십팔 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누굴까요? 네, 야곱 맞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모두 야곱이라는 인물을 교회 다니면서 굉장히 야곱에 대한 설교를 많이 들으셨을 것이고, 이제 눈 감고 말해보라고 해도 야곱이 태-, 어떻게 태어났는지부터 어떤 일생을 살았는지 우리는 충분히 많이 잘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야곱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그의 가족들과 그 배경에 대해서 참 많은 성경 이야기를 듣고 그 메시지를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어, 지난주 교회학교 성경 공부 주제가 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더라고요. 두 형제가 화해하는 이야기가 지난주 주제였는데, 형제가 왜 그 사랑하고 축복하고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 형제가 왜 화해를, 화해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을까? 우리는 너무나도 유명한 그 팥죽과 장자권의 이야기로 먼저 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짧게 이야기하면 장자권은 장자의 권리죠. 그러니까 동생 야곱은 이 장자의 권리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없는 사람이었을까요? 네, 타고나기를 장자의 권리를 누릴 수가 없는 사람이 바로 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팥죽 한 그릇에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얻게 되었고요. 또 형이 사냥을 가는 틈을 타서 어머니 리브가와 나쁜 말로는 작당을 해서 어, 눈이 어두워지고 판단력이 흐려진 그 아버지 이삭에게 들어가 장자가 받아야 될 그 축복의 기도까지도 야곱이 대신 받게 되죠. 그렇게 장자로서의 모든 권리, 그 축복을 다 빼앗았던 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야곱입니다. 그러니 형 에서의 입장에서 이 야곱을 가만둘 수 있었을까요? 그 마음의 생각에 그를 죽이고 싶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분노하고 죽이겠다고 결심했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던 앞서 기록된 이십칠 장까지의 이야기가 그런 야곱과, 야곱과 그의 형 에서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이십팔 장을 시작하면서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밧단 아람이라는 지역으로 가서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한 명 아내를 골라 맞이하라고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형식적으로는 이삭 본인이 그랬던 것처럼 자녀 아들인 야곱에게 그 친척의 집으로 가서 귀한 신부를 얻고 가정을 꾸리도록 하는 게 목적이었지만 어, 실제적으로는 분노한 에서의 손에서 도망쳐야 되는 생존을 위해 떠나는 여정이 야곱에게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어, 이삭의 때와 지금 야곱의 때를 비교해보면 굉장히 격차가 심합니다. 이삭의 때는 아브라함이 그 이삭의 신부를 구해주기 위해서 많은 종들과 사환들과 또 많은 재산들, 소유를 가지고 그를 들려보냈지만 오늘 야곱은 거의 도망치다시피 성경 어디에도 야곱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왔다는 내용은 기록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리고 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그 신부를 얻기 위해서 그가 어떠한 소유를 내어줬고 그런 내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었던 혈혈단신의 야곱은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신부를 얻기 위해 종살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신부를 구하기 위해 밧단 아람으로, 그 하란으로 떠나는 야곱은 굉장히 단출한 차림에 어, 많은 사람이 함께 가지 않는 그런 외롭고 쓸쓸한 여정을 지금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굉장히 어쩌면 옆에서 지켜봤다면 아, 참 불쌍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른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형 에서에게 죽지 않기 위해 살기 위해 길을 떠나는 야곱이었으니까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라고 얘기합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의 거리는 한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춘천인데 춘천에서 부산까지, 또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를 왕복해야지 겨우 이 거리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인데, 그는 지금 혈혈단신으로 이곳 밧단 아람에서 밧단 아람을 향해 이 브엘세바에서 이제 길을 떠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십일 절 한 곳, 이 루스, 훗날 베델로 불려지는 이 루스에 이르게 됩니다. 근데 브엘세바에서 루스까지도, 루스까지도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이미 이 루스까지 왔다는 것은 그가 구십 킬로미터 이상 걸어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지치고 피곤한 상태였을 거예요. 몇 날 며칠이 걸렸을지도 모르고 하룻밤 만에 달려왔다면 그는 당장에 쓰러져서 잠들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힘들고 지치고 피곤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땅바닥에 대충 누워 돌을 가져다가 베개 삼고 잠을 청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곱의 성품은 그렇게 들, 땅 바닥에서 돌을 베개를 자고 잠, 잠을 청하는 것이 익숙하다거나 편하게 생각할 사람은 결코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은 그 형 에서와 야곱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고 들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고 장막에 거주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차갑고 딱딱한 그 땅바닥에서 돌을 베고 자는 것은 오히려 에서라면 생각해 볼 만한 일이었지만 항상 장막 안에서 얌전하고 잠잠히 거했던 그 야곱에게는 평생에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어려움이 그 인생 가운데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이지요. 게다가 광야의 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추운 날씨 때문인 것도 있지만 언제 맹수가 내게 찾아올지 모르고 강도의 위협 또한 도사리고 있는 곳이 광야의 밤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위협과 두려움, 걱정과 염려가 있는, 있지만 그보다 더한 것이 그에게 피로로서 지친 몸으로 다가왔고 그는 홀로 쓸쓸하게 돌을 베고 눕습니다. 그때 야곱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당장이라도 쓰러져서 내가 정말 잠들, 쓰러져서 잠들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상황이지만 또 반대로 현재에 대한, 현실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때문에 또 쉽게 잠들지는 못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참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렇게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야곱이 잠이 들었는데 또 그 잠을 자는데 하나님 꿈으로 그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가 꾼 꿈에는 사닥다리, 층계가 하늘까지 닿아 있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내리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겠죠. 그래서 야곱은 놀라서 잠에서 깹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또 십칠 절에 두렵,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날이 밝고 아침이 되자 그가 베고 잤던 그 기둥을 이제 기, 돌베개를 기둥으로 삼고 거기 기름을 붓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 앞에서 야곱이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장면이 이어지게 되지요. 언제 형이 자신을 쫓아와 죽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정말 쉬지 않고 하란을 향해 달려갔을 것입니다. 도망자 야곱은 해가 지고 어두워서 어디로 갈 수도 없고 내가 움직일 수 없으니 위협을, 그나마 위협을 최소화하고자 또 이 피로를 해결하고자 그 자리에서 잠시 머물러 쉬어가기로 결정했던 거예요. 그가 도착했던 이 루스, 이 베델이라는 곳은 정해둔 목적지도 아니었고 특별히 아, 하란까지 가는 길에 이곳에 잠깐 머물렀다 가야겠다라고 정했던 그런 장소도 아니었습니다. 지나쳐가는 곳이었고 큰 의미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 주변의 환경이 어떠한지, 이곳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고 그에게 관심조차 가질 필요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 가운데에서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브엘세바에서 우리 아버지 이삭에게만 함께 하시고 그곳에만 계신 줄 알았던 하나님이 내가 길을 떠나 땅바닥에서 돌을 베고 누운 이 자리 가운데에서 찾아오셨고 그 자리에서 하늘의 문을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셨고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신 줄만 알았는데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의 하나님으로 다가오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만날 거라는 기대 자체는 전혀 하지 않았던 야곱이지만 그는 꿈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계신, 할아버지가 있었던 그곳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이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장소와 상황에 국한된 존재가 아니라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우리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야곱이 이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에게만 말씀하시고 만나주시는 분이 아니라 이제는 나에게도 말씀해 주시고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다가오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에도 이 야곱처럼 특별한 목적이나 의도를 가지지 않고 그렇게 마주하는 그런 장소와 시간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생각하려 해도 생각이 나지 않는 시간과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의미와 가치를 찾지 못할 뿐이지 우리 인생 속에서 그 여정 속에서 모든 시간이 사실 야곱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 루스에 머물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곳과 그 시간 가운데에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익숙함 속에 반복함 속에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쳤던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인생은 요즘 시대는 결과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아무리 과정이 좋아도 결과가 좋지 않다면 어, 이거 잘못된 일이다, 일이 잘못되었다고 평가받게 되죠. 이렇게 결과가 중요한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사실상 모든 과정 가운데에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직 불안하고 완성되지 못한 나의 여정, 나의 목적은 다 이루지 못했지만 그 가운데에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하시고 그 걸음 가운데에 얼굴을 보이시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이전까지 이 루스, 베델은 야곱에게 특별한 관심이 가는 곳도 아니었고 의미도 없던 장소였지만 오늘 이십팔 장의 이 장면을 통해 야곱에게 이제는 특별한 장소, 하나님을 경험한 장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이제 다가오게 됩니다. 후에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야곱에게 자손들이 생기고 어, 그렇게 시간이 오래 흘렀을 때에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과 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야곱의 딸 디나가 히위 사람 하몰에게 강간을 당하고 그의 형제들이 그 결혼을 허락하는 것처럼 위장해서 어 우리와 우리 가족과 우리 가족과 결혼하려면 당신들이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라고 결혼 조건으로 할례를 걸고 그 사람들이 결혼하기 위해 그 히위 족속들이 모두 할례를 받았을 때 그 형제들이 다가가 그들을 멸절시킨 사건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그 딸의 수치를 갚아줬기 때문에 그 아들을 칭찬하고 용기 있다 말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 때문에 가나안 족속들의 화를 입고 나와 우리 모든 가족들이 죽게 될까 봐 두려워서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고 또 그 걱정과 두려움을 안고 도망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가족들을 데리고 간 곳이 오늘 이십팔 장에 나오는 이거 베델이었다라는 거예요. 이전까지에는 정말 특별한 의미가 없는 곳이었고 관심이 없던 곳이었지만 그날 하나님을 경험했던 야곱은 훗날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근심이 생기고 걱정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겼을 때에 다시 그곳에 돌아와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 과거의 은혜와 영광, 영광을 경험했던 그 자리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제는 위기의 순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찾는 장소가 되었고 이 특별한 기억과 경험의 장소로 베델이 그 야곱의 인생 가운데 심겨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곳이 있으십니까? 바로 그 자리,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시간, 그날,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처음 성령을 경험하고 내 마음이 뜨거워졌던 순간, 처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내가 예수 믿기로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왔던 순간, 또 교회 다니면서도 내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어서 너무 불안하고 너무 속상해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는 확신을 주신 그런 순간과 장소 말입니다. 저에게는 저의 모교회가 그런 이미지로 남아 있습니다. 이번 추석에 가족들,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러 서울에 다녀왔었는데요. 그렇게 오고 가는 길에 보면 제가 나고 자랐던, 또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했던 그 기억과 추억이 있는 모교회를 지나가게 됩니다. 어, 우리 정병기 목사님 계신 시온교회 바로 옆에 있는 교회이기도 한데요. 그러면 저는 그 교회 앞을 지나면서 열이면 열 번 아내한테 얘기합니다. 여기가 우리 모교회야. 그럼 아내는 맨날 알아, 그만 얘기해 라고 하죠. 알고 있어요 라고 얘기해요. 근데 하지만 저는 볼 때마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 지금은 이미 분주한 일상 속에 가끔 잊고 지낼 때도 있지만 내가 여기서 처음 하나님을 만났는데, 내가 이곳에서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감동 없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예수님이 만나주셔서 뜨거운 불꽃이 일고 내가 신학교에 가기로 결심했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서 만나주셨는데 라며 그 기억이 담겨있는 곳이고 그곳을 생각할 때마다 그때 만나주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곳이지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에도, 여러분의 인생 속에도 여러분의 신앙생활 동안 내가 만났던 하나님, 나를 뜨겁게 하시고 나를 이 자리 가운데 오기까지 부르시고 세우신 그 자리와 그 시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본문에 조금 더 집중하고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십일 절에 보면 오늘 설교의 제목인 것처럼 한 곳에 이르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 성경에는 한 곳이라고 얘기하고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어떤 곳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한 곳, 어떤 곳으로 해당되는 히브리어 단어 원문을 보면 바마콤, 하마콤이라고 해서 문법적으로 정확히 번역하면 그 장소, 바로 그곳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야곱은 그곳을 목적을 가지고 간 것이 아니었어요. 어쩌다 보니 멈추었던 그곳인데 성경은 바로 그곳이라는 의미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미 갔었던, 이미 언급되어 있는, 이미 준비, 준비되어 있던 정해져 있는 장소에 야곱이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야곱이 이미 그곳에 먼저 갔었다던가 의도를 가지고 그곳을 향해 갔다는 기록은 남아있지 않아요. 또 앞서 봤던 십육 절 본 것처럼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간 게 아니라 그가 여정 중에 가다가 그 하란까지 가는 일정 중에 해가 져서 어쩔 수 없이 멈췄던 곳이 그곳 루스 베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처음 우연히 가게 된 장소를 성경은 바로 그곳이라는 의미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역사를 되짚어서 창세기 십삼 장 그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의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해요. 그가 아브라함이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은 먼저 하나님께 가나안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가나안에 머물지 않았고 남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다가 처음 도착했던 곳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베델이라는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더 욕심을 가지고 더 기대와 큰 꿈을 꿈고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애굽에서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 있죠. 아내를 누이라 하였고 그 아내 사라의 아름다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오늘 창세기 십삼 장은 그렇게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이 어려움을 겪고 다시 올라오는 길에 두 번째 방문했던 베델의 모습이 창세기 십삼 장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그 장소에서 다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곳을 거기서 바로 그 장소에서라는 의미로 또 바마콤, 하마콤이라는 단어를 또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베델, 루스라 불리던 그곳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처음 제사를 드렸던 장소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이 있었던 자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만나주셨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훗날 그의 손주 아브라함이 야곱이 그곳을 지나다가 멈추게 된 곳 또한 이 루스 베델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세상 사람들은 우연의 일치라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은 오늘 바로 그곳에 정해져 있는 계획대로 그가 움직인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 장소라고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는 여정 중에 한 곳, 우리는 어떤 곳 한 곳인 줄 알았는데 사실 그곳은 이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했던 곳이고 오늘 동일하게 그 야곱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만나주셨고 그와 언약했고 동일하게 야곱을 만나주시고 그와도 언약하시는 장면이 오늘 성경 가운데 기록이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약속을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야곱에게도 똑같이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특별히 십사 절을 집중해서 보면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이죠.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이십팔 장에서 동일하게 그 야곱에게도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고 이삭을 거쳐 야곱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의 성취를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버지 이삭을 넘어 이제 야곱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이제 나의 하나님이 된 것이지요. 바라기로 오늘 우리가 만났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 가운데에도 동일하게 믿어지고 경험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체험했던 그 경험이 나의 경험, 나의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인생을 살다가 야곱처럼 광야의 길을 걷고 정처 없이 떠돌고 방황하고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을 때에 어쩌다 마주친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곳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방황하고 있을 때 저 세상 밖에서 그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길을 걸어가는 중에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음성을 듣고 난 외롭고 쓸쓸하고 힘이 없고 위기 가운데 있다 생각하지만 사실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인생을 돌보시고 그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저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주시는 언약의 말씀과 비전을 붙잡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기도의 씨앗을 심고 복음의 씨앗을 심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만난 그, 자기가 머물렀던 그곳에서 야곱이 하나님 동일하게 만날 줄 알게, 알았을까요? 저는 몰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이 감격스럽고 그것에만 집중을 했을 것이지 훗날 같은 장소에서 야곱이 나의 후손이 하나님을 만난다? 그것은 우리가 기대하고 소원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는 내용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아버지 아브라함을 만나주셨던 하나님이 대를 건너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만나주시고 그와 동일한 약속을 주시는 본문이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만난 하나님, 우리가 만난 그 복음의 경험을 우리가 함께 전하고 나누며 우리 대가 이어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심겨진 그곳 가운데에 지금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난 이곳 가운데에 우리 자녀들이 이곳 가운데서 예배하며 대를 지나 우리의 후손들이 또 이 자리 가운데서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과 야곱에게는 베델이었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 우리 소양교회가 아브라함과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장소처럼 내가 하나님을 만난 자리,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또 그 후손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힘을 얻고 방향을 찾는 자리가 이 소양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멈추지 않고 기도할 것이고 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 씨앗을 심는 것이지요. 그렇게 기도를 심고 복음을 심고 물질을 심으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가운데에서 내게 주신 축복, 내게 주신 은혜, 내가 만난 하나님의 그 경험을 나에 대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또 더 많은 공동체에게 전하고 알려주기 위해 우리가 이 믿음 생활, 또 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요. 나 스스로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자격이 없다고 여겨지십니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던 야곱은 그가 베고 잤던 그 돌, 돌베개, 그 기둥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을 하나님의 집으로 세웠습니다. 물, 내가 어떤 물질의 축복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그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목숨만 지켜주신다면 내게 주시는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는 서원의 기도가 그에게 있었던 것처럼 지금 내가 무엇인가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시간이 많아서 교회 나와 기도하고 내가 시간이 많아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상황은 정말 가진 것이 없지만 정말 낮게 여겨지고 보잘것없이 여겨지지만 지금 이 삶 가운데에 나의 생명만 보존해 주신다면 내게 주신 모든 것 하나님께 내어드리겠습니다. 내 건강도, 내 시간도, 내 물질도 하나님께 드리겠노라 다짐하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이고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실 것이며 그 약속을 우리 가운데에 또 우리 자녀들 가운데에 동일한 은혜로 성취해 나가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신뢰하고 기대하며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기대하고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